반죽을 뒤집어 쓴 꼴이 볼만하군요. 다 봤습니다. <laughs> 운 좋은 쿠키 같으니. 저조차도 직접 보지 못한 어둠 마녀 쿠키님의 과거를 엿보았다는 거죠? 충격을 받은 표정이군요. 진실은 당신의 교단의 가르침과는 많이 다르죠?
이제 알겠다. 이 탑은 단순한 쿠키 탄생의 성지가 아니야. 신을 의심했던 쿠키가 끔찍한 최후를 맞았던 곳이었어.
최후라니요? <laughs> 이것은 그분의 끝이 아니라 시작인걸요. 어떤가요? 생쥐를 뒤집어 쓴 쿠키. 당신이 모시는 신이 이것보다 더 위대하신가요?
이 세상에 무슨 짓을 할 생각이야!
우리가 쿠키 세계의 새로운 질서를 만든다. 알겠나?
뭉개지고 타락한 괴물들의 질서 말이냐?
그래, 그렇다. 네가 괴물이라고 부르는 이 녀석들이 버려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원한다. 너도 언젠가 신을 만난다면 물어봐라. 예쁘게 만들어진 쿠키는 살아가고 타버린 케이크들은 부서져야 하는 질서가 정말 정의인간 말이다. 나의 자랑스러운 케이크 군대여, 출정이다!
여길 벗어나야 해.